그런데 깜짝 놀랐어요. 너무 많이 환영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2019년 11월 달에 김승준 그룹장님으로부터 이제 PM을 전달을 받고 그때부터 제품을 먹기 시작했으니까 한 3년 정도 제품을 먹었죠. 그런데 저는 진짜 PM을 만나서 거의 30가지가 넘는 크고 작은 병들을 고쳤어요. 안 믿기시죠?
네.
네, 사실이에요. 그런데 제 얼굴을 보면 뭐 제 나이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몇 살 정도 보이세요?
35세.
제 나이 정말 정말 <laughs> 많습니다. 68세예요. 68세.
안 믿어.
안 믿기시죠?
네.
예. 제 PM 먹고 이렇게 됐어요. 조금 아까 장세자 그룹장님이 뭐 성형이라고 얘기했잖아요. 얼굴이 성형이 돼요. 얼굴만 되는 게 아니라 온몸 장기까지 다. 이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8월 달에 그 경로 우울증을 제가 갖고 다니거든요. <laughs> 좀 안 어울리지만 두 번이나 걸렸어요. 역무원한테. 남의 거 갖고 다닌다고 와보시라고. 주민등록증 보세요. 두 번이나 걸렸어요. 그리고 제가 이 PM을 만나서 또 행복한 이유는 건강도 좋아졌지만 제가 이제 한 줄 보상으로 해서 또 유명하잖아요. 예, 한 줄 보상. 전 세계 PM밖에 없는 이 한 줄 보상으로 해서 저는 2019년도에 PM을 만나서 먹으면서 좋아져서 이제 딱 한 분, 김영임 그룹장님한테 제품을 전달했는데 그 라인으로 해가지고 한성주 그룹장님 해가지고 라인이 이렇게 펼쳐졌는데 저는 먹고 좋아서 전달하고 제 부동산 일만 11년을 했어요. 근데 이제 뭐 수입이 좋으니까 아니 나만 먹고 말자. 그리고 부동산 일만 열심히 했는데 그 라인으로 해서 저번 달에 제가 매출이 36억 3천만 원이 올랐습니다. 그 한 라인으로 해서 그리고 포인트가 244만 포인트. 그러면서 뭐 SCL 갔나요? <laughs> 매달 그 포인트 까지는 게 너무 아까워요. 그리고 제 현재 인원이 18,500명이에요. 한 줄이 대단하죠?
네.
이거는 제품력이 좋기 때문에 제품이 95%의 일을 하고 본인은 전달하는 일, 5%의 일만 하면 되는 그런 PM 사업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. 여러분도 저랑 똑같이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.
얼마나 좋아요. 이렇게 젊어지고, 그죠? 네. 그 다음에 돈도 벌고. 저 한 달에 한 1,000에서 1,200만 원 수입이 되거든요. 근데 이번에 PT 됐으니까 어떻겠어요?
오, 훅 올라가지.
많이 올라겠죠. 그래서 저는 한 줄 이미 성공했기 때문에 두 줄만 하면 금방금방 직급도 올라가고, 제가 얼마 전에 EVP 됐는데 벌써 PT 됐어요. 한 달 만에. 네. 그래서 두 줄만 하면은 저는 뭐 4천, 5천 금방 가겠죠. 이게 PM 보상 플랜의 위력이거든요. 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제가 거의 30가지 넘는 그런 크고 작은 병을 고쳤다 그랬잖아요. 또 하나 제 어머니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건 진짜 따끈따끈한 얘기인데요. 저희 어머니가 90세세요. 90세인데 평생을 아프셨어요. 평생을 하루도 편할 날이 없이 그렇게 아프셨는데 골골 80이라고 그래도 되게 오래 사시잖아요. 90인데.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몇 년 전부터 이 허리가 아파가지고 허리에 염증이 너무 심해서 병원에 갔더니 수술을 하라고 그러는데 수술을 안 하셨어요. 무섭다고. 그 허리가 너무 아프셔가지고 앉았다 일어나려면 울고불고 했어요. 못 일어나셨어요. 그 정도 허리가 안 좋으셨는데 이제 PM을 제가 작년부터 드리는데 안 드세요. 고집이 세셔가지고 이게 지금 뭐라고 그러냐고 안 드시고 뭐 흑염소 막 그런 거, 그다음에 동생이 일본에 사는데 영양제 이런 것들만 계속 드세요. 제가 전화할 때마다 혼자 사시거든요. 계속 드시라는데 안 드셨어요. 근데 조금씩 드셨는데 그래도 그거 효과가 있는지 올 초에 병원에 가서 혈관 피를 빼가지고 검사를 했더니 혈관 내가 7년이 젊어졌대요. 그렇게 가끔 드셨는데도. 그런데 이제 허리 아픈 거는 안 나셔. 제가 겔링핏도 드리고 그렇게 드시라는데 안 드셨어요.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엄마 집에 갔는데 엄마가 벌떡벌떡 일어나시는 거예요. 너무 허리가 아파서 나 죽었으면 좋겠다고 그런 얘기까지 하셨었거든요. 그래서 엄마 허리가 괜찮다 했더니 나 얼마 전부터 일어났는데 하나도 안 아파. 양말도 못 신으셨어요. 구부리지를 못해가지고. 그런데 나 좀 봐라 그러더니 허리 90도로 이렇게 땅에 닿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놀랍다고. 근데 아무것도 안 드셨어요. 그리고 병원에는 고대 안암병원 다니셨는데 거기에서 이제 아프셔가지고 거기서 약을 줬고 그다음에 스테로이드 주사 허리에 맞으셨었어요. 근데 그 효과가 없었는데 PM제 겔링핏을 좀 드시고 나서 허리가 그렇게 되시고 그다음에 냄새를 못 맡으셨어요. 몇 년 전부터. 그리고 매운 거를 못 드셨는데 매운 거를 지금 고추장 비벼 드시고요. <laughs> 얼마 전에 제가 엄마 혹시 냄새는 어때요? 며칠 전에 갔거든요. 그랬더니 어? 냄새는 나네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된장찌개를 했더니 된장 냄새가 나신대요. 근데 다른 거 드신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또 엊그저께 저한테 아침에 전화가 왔는데 예, 나 허리가 펴졌다 이러는 거예요. 근데 허리가 이렇게 되셨거든요. 허리가 아프셔가지고 이게 굽어가 이렇게 되셨는데, 그래서 그 밀고 다니는 거 있죠. 그냥 못 걸어 다니셔요. 이거 밀고 다니시는데 허리가 펴졌는데 너무 허리가 시원하대요. 근데 그날 이제 제가 엄마하고 은행 갈 일이 있어 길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길에서 만나는데 이걸 안 밀고 꿋꿋하게 서서 오시는 거예요. 그런데 허리가 지금 이렇게 펴져가지고 나 좀 봐라 그러는 거예요. 제가 사진을 찍어놨다니까요. 근데 엄마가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다른 거 하나도 안 드신 거예요. 병원 약도 안 드시고, 그 병원에 가서도 이제 의사가 허리 안 아프다니까 의사가 진짜 눈이 이만한 해요. 너무 놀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다행이라고 그러면서 이제 병원에 안 오셔도 된다고. 그러고 나서 이제 허리가 펴지신 건데 엄마가 저한테 뭐라냐면 큰딸 덕분에 진짜 기적이 일어났다고. 나는 평생 이렇게 구부러져 살 줄 알았는데 기적이 일어났다고. 이게 세상에 무슨 일이냐고 나한테. 이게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딨냐고. 난 저한테 너무 고맙대요. 그래서 진짜 PM이 정말 모녀를 살리는구나. <laughs> 근데 갤림핏을 가서 보니까 한 5분의 1 남으셨어요. 그 한 통을 다 안 드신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엄마가 허리가 펴지셔가지고 너무 좋아하시는 걸 보니까 진짜 주변에 많으시잖아요. 연로하신 분들, 뭐 친정 어머니, 아버지, 뭐 시댁 식구들 다 갤림핏 드시게 하세요. 네, 제가 그 본 사람이잖아요. 저희 아들한테도 보여줬어요. 그랬더니 아들도 깜짝 놀라는 거. 할머니 이런 걸 보는데 이 90도가 꾸면되게 펴져가지고 허리가 너무 시원하시대요. 예, 그래서 저는 이런 좋은 체험 사례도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이 PM 사업을 해서 이렇게 한 줄로 성공했지만 여러분들은 5줄 키워가지고 <laughs> 빨리 시에 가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